린마루님과 교환 후기 이 부 이거 이어갈게요. 네, 오에이치피 필, 필름이 왔고요. 그 다음에 스톡, 스티커 견출지가 왔는데요. 스티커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헛. 오, 되게 귀염귀염한 스티커. 여기 스마일 스티커하고 앵그리 스티커인가? 어, 마음에 들어요. 되게 예쁘네요. 네. 지퍼백도 되게 많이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세트 이였고요. 잠시만요. 네, 그 다음 마지막 세트 삼. 오, 세트 삼 왠지 기대돼요. 음, 왠지 왜 기대가 될까 근데 그 전게 너무 예뻐서 그런가? 이거는 왠지 예쁘게 뜯고 싶어요. 왠지 얘는 예쁘게 뜯어줘야 될 것 같아. 어머, 예쁘게 뜯기 실패? 네, 이렇게 뜯었어요. 오, 이거 되게 깍깍 차 있어요. 오, 어, 이거 뭐지? 뭐지 이건? 일단 볼까요? 일단 여기 풀세트가 있어요. <laughs> 아, 말 그대로 풀세트군요. 어머. 네. 풀세트. 음, 아모스 물풀, 좋은 풀. 어, 잘 됐어요. 제가 왜냐면 착풀밖에 없기 때문에 딱 착풀은 없고 이거 딱 좋은 풀하고 아모스 물풀 이렇게 딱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되게 깍깍 채워서 보내주셨어. 완전 짱. 네. 풀세트. 그 다음에 얘는 아닌데? 과일 토핑들. 오, 과일 토핑들 이거 보내주셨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오케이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 가운데 스틱이 오케이라고 돼 있는 애들인데요. 오, 되게 예쁜 것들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삐삐 봉투 예쁘다. 그 다음에 인스 모, 인스 모음인데 여기는 인스 스티커 모음이라 되어 있군요. 인스 스티커가 뭐지? 저, 제가 모르거든요. 인스 스티커가 뭐죠?
물어봐야겠어요. 그게 뭔지. 아니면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스티커 어쨌든 예쁘네요. 그 다음에 마분지. 아, 얘가 마분지인가 봐요. 마분지. 그 다음 soothing 젤인데요. soothing 젤은 뭘까요 또? soothing, soothing 젤이 뭐죠? 물어봐야겠어요. 다시 내일. 하하. 어쨌든 잘 모르는 soothing 젤과 면봉, 면봉. 오, 많이 보내주셨네요. 제가 딱 면봉이 없었어요. 사러 갈까 했어요. 이런 건 이렇게 아직 모를 때 정리하기 딱 좋잖아요? 그죠? 다음 스노우 프렌즈 제가 예전에 어, 했기 때문에 미니어처를 이것도 제가 남은 것 집에 있고, 그 다음 마지막 두꺼운 종이, 얘가 두꺼운 종인가 보여. 그럼 얘도 다시 넣어줄게요. 이렇게 세트 삼까지 이렇게 다 후기를 맞춰봤습니다. 우와, 완전 짱 많이 보내주셨어요. 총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 먼저 세트 일, 세트 이, 세트 삼 이렇게 순서대로 세어볼게요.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gasps> 어, 저 되게 조금 보냈구나. 아, 소, 저는 소소하게 하자 해가지고 조금 보냈는데 저보다 많이 보내주셨어요. 어떡해. 미안하다 갑자기. 네, 이렇게 받았어요. 이제 얘를 정리를 해보죠. 일단 여기서 후기는 끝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받은 것들 정리해볼게요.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 애들은 넣어놓을게요, 그냥. 네, 이렇게 다 비워서 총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네, 먼저 정리를 해봐야겠죠? 어, 과일 토핑들은 네, 과일 토핑들. 네, 과일 토핑들은 받은 토핑들을 모아두는 곳으로 가도록 하죠.
제가 좋아하는 정신인데 그렇게 떠나게 됐어요.
너무
얼굴보다 큰 것 같은데.
지금 그
네.